간헐적 단식을 하게 되면 autophagy라고 해서 우리 몸 안에 낡은 세포들을 청소하고 진정한 항노화라든지 우리 몸이 다시 한번 회춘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와중에 지방 연소가 아주 가속화되기 시작하고 몸 안에 쓸데없는 지방들이 다 태워서, 즉 살이 빠지는 공복 시기가 되는 거죠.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아침을 굶는 게 좋은지 저녁을 굶는 게 좋은지. 이론적으로는 예전에는 아침밥이 되게 중요하다, 아침밥 꼭 먹어야지 그날 하루가 든든하다 이렇게 해서 많이들 먹었는데, 요즘에는 솔직히 아침밥 다 드시고 오시는 분들 잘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단 첫 번째로 아침부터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출퇴근하느라고 바쁘고, 학생분들도 일찍 학교 가느라고 바쁘고 이러다 보니까 아침을 굶는 현대인들이 많아졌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세 끼를 다 챙겨 먹는 것보다는 간헐적으로 단식을 하면서 소식 위주로 음식을 섭취를 하시는 게 수명 연장이나 우리 몸 건강과 혈액 건강, 혈관 건강 등에 유리하더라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현대사회로 가면서 트렌드는 꼭 굳이 세 끼를 먹지 않고 하루 뭐 한두 끼 정도가 좋지 않나, 이런 열풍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간헐적 단식을 하게 되면 일단 우리 몸에서 당연히 변화가 생기겠죠. 그래서 그 시간에 따른 변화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단 4시간 단식을 하시게 되면은 진정한 공복의 상태가 아니에요. 그냥 소화가 다 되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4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약간 허기짐 느낄 수 있는 상태, 하지만 음식물은 위에선 없지만 소장, 대장에는 많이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8시간이 되면은 그때는 이제 공복이 돼요. 소화가 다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로 인해서 올랐던 혈당이 다 정상 수치로 돌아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뭐 내시경 검사를 받기 전에 공복 시간 기준을 보통은 8시간을 하는 이유가 거의 우리 혈액의 정상 수치가 돌아오는 기간이 바로 8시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12시간이 되면은 이때가 진정한 공복 상태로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부터 중요한 게 바로 우리가 흔히 들어봤던 성장 호르몬이 나오는 시간이거든요. 이 성장 호르몬이 어린이 청소년한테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른한테도 중요한 이유가, 이 성장 호르몬이 나와야만 우리 전신의 세포들이 재정비가 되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안티에이징이 시작되는 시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성장 호르몬이 있어야만 새로운 세포가 재탄생하는 거라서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12시간이 지난 후부터 성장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되게 이건 중요한 공복 시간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18시간이 되시면 여기서 또 중요한 일이 발생을 하는데, 그게 바로 이제 autophagy라고 해요. 너무너무 중요한 의미고요. 그래서 이 간헐적 단식의 진정한 황금 포인트가 바로 이 시간 18시간대가 되고요. 그 시간대 autophagy라고 해서 쓸데없는 세포를 다 청소하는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내 몸 안에 정말 도움이 안 되는 낡고 병든 세포들이 정화돼서 나가는 시간, 그럼으로 인해서 진정한 항노화라든지 세포 재생 시간이 여기서부터 이제 절정에 이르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금식 후 18시간 되게 중요한 터닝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간헐적 단식에 6대 18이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18이 바로 18시간 공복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6시간 동안은 마음껏 먹다가 18시간은 공복을 하자. 이게 바로 여기서 나온 간헐적 단식의 진정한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복 후 24시간이 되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중요한 호르몬은 당연히 다 나오고 있고, 그 와중에 지방 연소가 아주 가속화되기 시작하고 몸 안에 쓸데없는 지방들이 다 태워서, 그러니까 즉 살이 빠지는 공복 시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장세포도 정화가 돼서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라든지 이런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 호전이 되는 시기가 되겠고, 그다음 또 중요한 거가 BDNF라고 있어요. 뇌 유래 성장 인자인데 이 인자가 또 나오면 우리 뇌 청소가 되는 거죠. 한마디로 뇌세포가 재생이 되도록 도와주는 거. 그래서 이 BDNF 인자가 많이 나올수록 치매에 안 걸리더라, 이런 연구가 되게 많이 나오고 있고, 알츠하이머라든지 파킨슨병 이런 데 도움이 되더라. 그래서 24시간 금식한 시간부터는 이런 좋은 성장 인자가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복 후 48시간이 되면 줄기세포가 활성화되기 시작해요. 줄기세포는 뭐냐? 우리 모든 세포들은 줄기세포로부터 유래하게 되거든요. 모든 세포의 엄마세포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엄마세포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우리 몸이 다시 한번 회춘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낡고 병든 세포들이 갈아치워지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금식 후 72시간 정도 되시면 줄기세포는 당연히 더 활성화가 되고 면역세포들이 재생을 하게 됨으로써 이제 일각에서는 이 시간부터는 항암 효과가 있어서 면역치료라든지 암 환자한테 도움이 되는 금식 시간이다라고 말을 하는데, 너무 장기간 공복 시간이긴 해서 이론적으로는 좋다고 되어 있지만 개인 상황에 맞춰서 단식을 해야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처럼 뭔가 기저질환이 없고 멀쩡한 성인이시다 그러면 단식을 뭐 최대 72시간까지는 크게 무리 없이 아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성장기 어린이라든지 면역력이 조금 떨어진 뭐 임산부라든지 노인분들, 65세 이상 노인분들 경우에는 이런 장시간 단식하는 거는 금지해 주셔야 되는 게 우리 몸에 적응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간헐적 단식이라고 해서 갑작스럽게 단식을 절대 하시면 안 되고 단식하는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8시간 단식해보고 적응 기간을 두고 그 다음에는 12시간 단식하고 18시간으로 갔다가 24시간 이렇게 조금씩 가셔야지, 갑작스럽게 단식을 하시면 탈수 증상이 있을 수 있고요. 흔하게는 그래서 두통이 올 수가 있어요. 이게 두통 같은 경우는 별게 아닌 증상이 아니고 되게 중요할 수 있거든요. 전해질 농도가 깨져버리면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갑작스런 과한 단식은 절대 금물이시고, 아무리 건강하신 분이라도 테이퍼링이라고 해서 서서히 늘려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특히 어린이나 청소년, 임산부, 노약자 조심하시고, 또 하나가 기저에 이미 심혈관계 질환이 있으신 분들 또는 이제 콩팥 기능이 떨어진 신질환자 분들은 단식을 하실 때 굉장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치의 선생님과 꼭 상담 후에 진행을 하셔야 될 거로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아침을 굶는 게 좋은지 저녁을 굶는 게 좋은지. 이론적으로는 저녁을 굶는 게 좋으세요. 왜냐하면 공복 시간이 자동으로 많아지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기 전까지 16시간 지키는 게 되게 쉬워지고요. 저녁 시간에는 모든 세포들이 재생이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단식을 한 상태로 저녁에 이제 잠을 주무시게 되시면 성장 호르몬, 면역세포, 뇌척수액의 순환이라든지 이런 모든 활동들이 저녁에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요. 그래서 단식을 하시려면은 저녁이 좋긴 한데 단점은 저녁에 굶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실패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그거 빼고는 장점이 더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침은 상대적으로 굶기가 쉬운 거죠. 아침 바쁘니까 그냥 안 먹고 가면 끝인데 그 대신에 점심 때 이제 폭식을 하기 쉬운 거죠. 그러면 혈당 조절이 좀 잘 안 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악순환의 고리가 빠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처음에 시도를 하실 때 저녁을 굶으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그냥 빨리 자라고 되어 있어요. 그냥 빨리 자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제 뭐가 생각이 안 나는 거죠. 이제 그래서 막 단식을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 가이드라인을 조금 제시를 해드리면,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단식 시간을 테이퍼링 하면서 늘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8시 아침 먹었다. 그리고 4시까지는 자유롭게 식사를 하시고 4시 이후부터 금식이에요. 그러면 그때부터 그 다음날 아침까지 금식인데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 전까지는 조금씩 줄이면 되니까 7시를 마지막으로 오늘은 식사는 물론 군것질을 절대 하지 말자, 이렇게 목표를 세우시고 그 상태로 한 5일에서 일주일을 하셨다가 그 다음에는 6시로 줄이시고 그 다음에는 5시로 줄이고 결국에는 뭐 4시 반, 4시까지 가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적응시켜 나가고 그 와중에 수면 시간도 같이 빨라지는 거예요. 내가 7시에 저녁을 먹었다. 그럼 소화도 시키고 자야 되니까 보통 뭐 11시에 주무시는 분들이 5시에 저녁을 먹었다. 그러면 이제 9시에 자는 거죠. 아주 어린이처럼 되는 생활 습관이 되는 건데 굉장히 솔직히 바람직하긴 해요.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아이를 키우고 있어서 솔직히 어렵긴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간헐적 단식을 주말을 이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당장은 실천이 어렵다. 그러면 일주일에 한 두세 번이라도 괜찮거든요. 간헐적 단식을 꼭 매일 하실 필요는 없으니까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시작을 하셔서 요일을 지정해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단식이라고 해서 정말 일절 아무것도 안 먹고 그냥 아예 생으로 굶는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간헐적 단식에는 먹는 물은 포함이 안 되거든요. 물은 절대 포함이 안 되니까 마음껏 드셔도 돼요. 단 뭐 잘 때 너무 많이 드시면 야간요 때문에 이제 수면에 방해가 되니까 그거는 알아서 조절을 잘 하시면 되고, 물이랑 그다음에 아메리카노나 녹차류, 홍차류 이런 거는 제한이 없어요. 그다음에 영양제도 제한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루에 이제 한 알 정도라든지 이렇게 드시던 분들은 계속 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소금이나 뭐 소량의 미네랄은 몸속에 필수한 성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제한을 두지 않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단식은 액체류, 주스를 비롯해서 군것질 이런 것들이 일절 끊는 거지, 물이나 커피나 차 이런 것들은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식 후에 이제 내가 16시간을 굶었기 때문에 보상 심리가 또 작용을 하실 거예요. 그동안 힘들게 공복 상태를 유지했으니까 남은 8시간은 내가 원 없이 맛있는 걸 먹어야지 이러면서 폭식을 또 하시면 절대 금물입니다. 첫 끼는 위장에 부담이 없는, 그리고 혈관에 부담이 없는 음식을 드셔야 되는데 포만감을 줄 수 있는 야채, 채소류, 그 다음에 단백질 위주로 식사를 먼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생선이라든지 계란이라든지 뭐 두부라든지 이런 거를 먼저 하셔서 혈당을 과하게 올리지 않는 식사로 스타트를 하신 후에 이제 내가 먹고 싶은 거를 섞어서 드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코스 요리 먹을 때 에피타이저가 항상 샐러드 나오잖아요. 그게 이유가 다 있어요. 과식하지 말라고 천천히 먹으라고, 물 먹을 때 나뭇잎 띄어서 급하게 먹지 말라, 이 소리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가 처음 먹는 식사만큼은 제대로 탄수화물을 피해서 단백질과 야채 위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식을 하시게 되면은 근육이 또 빠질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격하고 마찬가지예요. 근손실 걱정돼가지고 단식 나 못해 이렇게 말씀하시면 상당히 이제 어이없는 상황일 수가 있고요. 하지만 가능한 시나리오는 맞는 게, 무리하게 단식을 하시면 당연히 단백질이라든지 탄수화물 섭취가 적절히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식을 하는 와중에 힘들다고 누워만 있으시면 안 되는 거죠. 당연히 운동을 같이 병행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국 분들이 생각보다 고탄수화물 식사를 많이 하시고 단백질을 적게 드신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단식을 하더라도 고단백, 건강한 단백질 위주로, 고기류 너무 기름기가 많은 음식을 제외하고는 그런 것들을 위주로 충분하게 탄수화물과 함께 단백질을 보충 꼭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운동을 병행하셔야지 근세포 손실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단식을 한다고 그냥 가만히 있지 마시고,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약간 고강도 운동을 일주일에 한 3번 이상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게 힘드시면 하루에 30분 이상은 적절하게 땀이 조금 날 정도의 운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헐적 단식은 적절하게 시행을 했을 때 보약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 몸 안에 낡은 세포들을 청소하고 새로운 세포로 재탄생하게 해주는 기능을 하더라. 이왕이면 단식을 하실 거면은 저녁을 굶는 걸 추천을 드리고, 또 이왕 단식을 하실 거면은 8대 16시간을 지켜서 하시는 게 좋은데, 갑작스런 단식은 금지고 시간을 천천히 늘려가면서 적응 기간을 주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조심하셔야 될 분들, 뭐 어린이나 노약자나 면역력이 떨어지신 분들, 콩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은 함부로 간헐적 단식이 좋다고 바로 시작하시는 거는 조금 힘들 수 있겠다, 이런 내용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보시고 도움이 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즐거운 의학 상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